미국 현지 시각 지난 13일 밤 덴버 인근 고속도로에서 차량 두 대가 충돌한 사고 현장입니다. 구조활동을 한 건 한국 소방관들입니다.
기도 확보 좀 해줘. 기도 확보.
현지 소방당국은 한국 대원들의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. 공식 SNS 계정을 통해 모든 소방관이 따라야 할 교과서 같은 대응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. 완전히 찌그러진 차량이 뒤집혀 있습니다. 사고 차량에서 구조한 남성에게 다급한 심폐소생술이 이어집니다. 미국 현지 시각 지난 13일 밤 덴버 인근 고속도로에서 차량 두 대가 충돌한 사고 현장입니다. 구조활동을 한 건 한국 소방관들입니다.
기도 확보 좀 해줘. 기도 확보.
급류 구조 훈련을 하러 미국으로 떠났던 5명의 소방대원들은 사고를 목격하자마자 움직였습니다.
일사불란하게 차에서 전부 다 내렸습니다. 휴대폰 플래시를 이용해서 크게 흔들면서 속도를 낮추라고 다가오는 차들을 통제를 했고,
현지 구급대원들이 올 때까지 심폐소생술도 멈추지 않았습니다.
저희가 평상시에 하는 일들이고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을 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
병원으로 옮겨진 운전자는 끝내 숨을 거뒀지만 현지 소방당국은 한국 대원들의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. 공식 SNS 계정을 통해 모든 소방관이 따라야 할 교과서 같은 대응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.